며칠 전에 바람이 엄청 태풍급 바람이 불어가지고 마늘이 거의 다 뭐 한 45도로 누웠는데 이 조금씩 일어나는 추세네. 여기는 마늘이 제일 중요한데, 이건 대파, 여기는 상추, 이거 먹고 팔 수도 있고, 이것도 좀 옮겨 심어야 되고, 쌈채 이거 뭐 잘 되면 로컬푸드 팔아보고, 이건 단호박, 꼬마 단호박 약간 사올 때 모종이 좋았는데 안에서는 보트 안에서 비닐하우스 안에서 침지도 알게 하고 뭐 캔막하고 다 침지했는데도 내가 원하는 만큼 안 되는 거야. 이거 합해서 총 30m 100 몇 개인데 심다가 모자란 거 여기 오늘 오후에 가서 30개를 더 사든가 한 판을 사든가. 이쪽에는 지금이 4월 10일인데 판매를 주문하는 사람들은 이 벌써 다 3월 중순에 다 심어버렸어요. 원래 4월 초에 하던데 점점 빨라지니까 굳이 나는 뭐 우리 먹고 그냥 강아지 간식이고 할 그 목적이 그러니까 굳이 내가 빨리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5월 초에 노지 심는 사람들은 심을 때 이거 비닐하우스를 걷어내면 뿌리가 완전히 내리니까 이렇게 오늘 오후에, 그리고 여기 기비로는 여기 바사코트를 섞어야 되는데 바사코트를 안 섞고 여기 노바텍, 파란 거 노바텍 이 제분 이 지방을 이렇게 포기마다 이렇게 이만큼씩 밥 숟가락 한 숟가락으로 퍼가지고 침지해서 심었고, 그리고 오늘 여기 두릅을 지금 또 두릅이 우리 새순이 또 나왔는데 요거를 오늘 뭐 조금 뜯어가지고 로컬푸드에 판매를 한 300g에 거의 12,000원, 400g, 300g에 300g, 350g 12,000원 해놓으면 거의 뭐 그날 다 팔리던데, 어차피 이거 뭐 장아찌 담가가서 먹어도 되는데 원래는 그냥 좀 판매 판매용으로 내년에는 좀 순을 많이 키워가지고 뭐 채소보다는 이게 1년에 뭐 돈을 크게 번다기보다는 그냥 괜찮은 것 같아. 참두릅이니까 빨리 나오고. 여기는 한 일주일 전에 심어놓은 땅두릅 요것도 내년에 한 지금 이거 한 40 심었는데 좀 더 사가지고 노는 공간에 심어가지고 땅두릅도 맛있다니까. 요것도 지금 내년 되면 나오겠죠. 잘 크겠지. 이렇게 싹이 눈이 터졌는데 이건 상추, 이건 쌈채. 온도가 좀 높아지면 빨리 자라겠는데 이건 두 번째 심어놓은 거라서 이것도 농사 잘 되면 판매용으로. 양파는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한 두 달 전에 뽑아버리려고 했는데 농회사 사장님이 자란다고 해서, 근데 지금은 좀 상태가 괜찮아요. 노바텍 추비도 주고 한 상태라서 양파.